문다혜 씨 관련 압수수색에 문재인 전 대통령이 피의자로 적시된 거다. 이제 이게 언론에 보도가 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민주당에서는 아 그러면 또 뭐 기소하겠다는 거야 막 이렇게 반응을 좀 보이고 있는데 이제 수사라는 것이 하나하나 다 단계가 있는 것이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제일 문제가 됐던 것은 결국은 그 문다혜 씨의 전 남편 그 서모 씨가 본인의 전문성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태국의 이스타 항공에 지금 취업을 했고, 그리고 그 무렵에 또 이상직 그 이스타항공의 그 창업주가 문재인 대통령의 인사권을 가지고 있는 중소기업진흥공단의 이사장으로 지금 취임한 거, 사실 이것이 가장 핵심적인 것이죠. 그래서 이 인사가 보은의 그런 성격인 것이냐, 지금 이런 것이 가장 핵심적인 것이고, 여기에서 지금 조국 전 그 당시에 민정수석이랄지 임종석 비서실장이 지금 조사를 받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결국은 이 최종 인사권자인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어떠한 형식의 수사는 저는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수사를 하다가 보니까 뭉칫돈이 지금 김정숙 여사가 통해서 5천만 원이 문다혜 씨의 통장으로 들어갔다. 그러면 이게 대한민국이 법치주의 국가고 그리고 법 앞에 평등한 국가인데, 그러면 전직 대통령이 이러한 것을 한 것은 그럼 검찰이 눈을 감아야 됩니까? 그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그러한 비리나 부정한 흐름이, 수상한 이러한 금전 거래 흐름이 나타났다고 하면 이것은 제대로 밝혀야 되는 것이, 이것이 저는 공정한 그리고 또한 대한민국의 공정한 그 검찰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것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민주당에서는 뭐 기소를 할까, 아니면은 또 어떠한 형식의 뭐 소환 수사를 할까, 이런 게서 너무 앞서가서 문 전 대통령을 지나치게 오히려 보호를 하려고 한다면 국민들의 눈에는 이것은 오히려 전직 대통령이 그러면 성역의 대상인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문 전 대통령이 대통령 시절에 박근혜 전 대통령, 이명박 전 대통령 다 구속해서 그 시절에 다 실형 선고 받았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런 면에서 오히려 민주당이 내로남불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고, 그리고 정말 그 민주당이야말로 어떤 성역으로 성역화해달라 이러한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민주당도 수사의 흐름을, 수사의 추이를 보고 차분하게 저는 대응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검찰도 공정하고 엄정하게 이 사건에 대해서 아무런 그런 뭐 불필요한 오해나 억측이 생기지 않도록 그렇게 객관적이고 투명한 수사를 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기대합니다.
예.